읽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사 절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어, <clears throat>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음, 이 지금이라는 시간표에 우리가 한번 집중을 해봤으면 좋겠는데, 어, 뭐 지금, 지금은 그냥 지금이죠. 근데 시간은 과거가 있고 현재, 미래 이렇게 나뉘죠. 어, 과거는 이미 지나간 시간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입니다. 이 이미 지나간 것과 아직 오지 않은 시간이 겹쳐지는 그때가 지금인 것이죠. 그죠? 네. 우리에게 이미 지나간 모든 것은 발판입니다. 왜 그러냐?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복음은 모든 문제 끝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발판입니다. 복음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미 지나간 것들이 상처가 됩니다. 어떤 것도 답이 아니기 때문에 상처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복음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과거 상처에 얽매여서 삽니다. 지금 살고 있지만 이미 지나간 것들의 영향을 받으면서 살고 있어요. 그죠? 자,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시간들인데 복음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미래는 예비된 것입니다. 근데 복음 없는 사람들에게서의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그 시간들이 다 염려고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지금 살고 있지만 아직 오지도 않은 문제들, 걱정들에 잡혀서 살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 없는 사람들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똑같이 한 가지 질문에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뭐냐? 열심히 살아가요.
돈도 많이 벌 수, 벌기도 해요. 그리고 뭐 성공하기도 하고 병에서 낫기도 하고 자녀들이 잘 되기도 하고 다 되는데 딱 한 가지 질문에 답을 못합니다. 왜 인간에게 행복이 없는가? 그 질문에 답을 못하거든요. 왜 행복이 없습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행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가 상처에 머물러 있습니다. 거기 잡혀 살고 있어요. 미래 아직 오지도 않은데 그 문, 그 걱정에 잡혀서 살고 있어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 돈을 누구한테 사기당하면 어떡하지? 오지도 않은 문제인데 거기 잡혀 있어요. 아, 이번에 병에서 나았는데 또 병에 걸리면 어떡하지? 거기 잡혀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 오늘, 그 지금이 또 불안한 것이죠. 이미 지나간 문제에 잡혀 있고 아직 오지도 않은 문제에 잡혀 있고 그게 지금인 것입니다. 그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왜 세상의 사람들은 그런데 잡혀 있냐? 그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주로 떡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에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고. 그죠? 뭐에, 뭐 가지고 살아야 되죠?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왜? 하나님 말씀 가지고 살지 않으면 이미 지나간 그 문제에 여전히 잡혀 살 수밖에 없다니까요. 상처, 각인된 것. 그래서 우리는 말씀 가지고 살아야 돼요. 아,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물론 맞죠. 근데 하나님 주시는 강단 말씀 붙잡고 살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네. 많은 사람들이 돈 걱정하면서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돈 쫓아다니면서 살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다니는 사람도, 네? 복음 아는 사람도 떡이나 돈을 목적으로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은 안 그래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이, 실제로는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죠. 모세에게서 미리 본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가 돈이 많았고 모세가 막 성공했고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모세에게서 미리 본 것은 하나님이 말씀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게 여호수아가 언약대로 정복한 것이고 갈렙도 언약대로 정복한 거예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렘넌트들에게 그 시작을 노바디로 시작하게 하세요. 아무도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은 nothing으로 시작하게 하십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노예가 뭐가 있겠냐고요. 노예된 요셉을 그 아버지가 도와줄 수가 없어요. 형들이 요셉을 도와줍니까? 형들이 노예로 팔았는데요. 도와줄 사람이 없죠. 노예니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 것이 없어요. 그게 요셉이고 그게 렘넌트들입니다. 아니, 모세가 살인자가 돼서 도망쳤는데 누가 모세를 도와주겠어요? 모세는 아무것도 없어요. 팔십 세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부르실 때에도 나 지금 지팡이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님한테 그러고 있는 게 모세예요. 사실이죠. 모세께 없어요. 근데 그것이 렘넌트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는 얘기냐? 그 누구도 도움을 받지 말라는 얘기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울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걸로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아니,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 아닌 다른 어떤 것도 우리는 붙잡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지금 가지고 있는 돈을 다 버리라는 것입니까? 이러면 참 답답해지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돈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건강도 주실 거예요. 근데 내가 그 떡, 그 돈을 쫓아서 살면 하나님이 못 주신다라는 거죠. 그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을 바꾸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다른 거 어떤 것도 의지하지 말고 너와 함께하는 나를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 언약을 붙잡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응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 그게 최고 응답이죠. 무엇입니까? 영적 서밋이라는 것입니다. 영적 서밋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영적 서밋입니다. 그러면 저 다섯 살짜리 어린애도 영적 서밋이 될 수 있죠. 충분히 될 수 있죠. 차라리 우리가 어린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 것이죠. 왜? 자꾸 다른 사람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자꾸 다른 것을 가지려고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 주신 말씀만 붙잡을 때 모든 사람을 살릴 수 있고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이 각인된 것을 바꾸는 시간이에요. 왜 광야에 사십 년이나 하나님이 있게 하셨냐? 지금 이것을 바꾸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시간표입니다. 어떤 시간표냐? 지금의 시간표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인생 걸작품을 남기기를 원하고 계세요.
Hours라고 되어 있는 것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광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간표의 응답을 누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 되어야 되냐? 이십사, 이십오 영원이 되어야 돼요. 이십사는 리듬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십사 시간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해요. 아니 이십사 시간 잠도 안 자고 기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하루는 할 수 있겠죠. 이틀도 할 수 있겠죠. 삼 일째 잠도 안 자고 기도한다? 죽을걸요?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십사 시 기도라고 했을 때 잠도 안 잡니까? 잠은 자야죠. 그럼 잠을 내, 우리가 네 시간을 잔다, 여덟 시간을 잔다, 열두 시간을 잔다. 어떻게 기도하죠? 잠들기 전에 하나님, 잠자는 이 시간까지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잔다면 네 시간을 자든 여덟 시간을 자든 열두 시간을 자든 그 자는 시간까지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리듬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잠자는 시간까지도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가운데 잠들라는 것입니다. 그 리듬이 있어야 하는 거죠. 근데 이 리듬이 언제 깨지냐? 복음이 없는 사람들은 과거의 상처에 잡혀서 문제 오면은 이 리듬이 깨져요. 어떤 리듬이죠? 기도를 하지 못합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문제, 올 것이 예상될 뿐인데도 리듬이 깨져요. 당장에 하나님이 온데간데 없이, 말씀도 온데간데 없이 그 문제에 잡혀서 그 문제에 집중하고 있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이씨, 누구한테 돈을 빌릴까? 아, 누구한테 얘기를 해볼까? 이러고 있어요. 하나님은 없어요. 말씀도 없어요. 그렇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사단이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사 시간 정말 리듬 속에 있다면, 그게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 속에 있다면 다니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늘 하듯이 하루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라. 그죠?
어떤 문제가 자기가 지금 죽을 수도 있는데 그게 내, 내 기도의 리듬을 깨지 못해요. 알아요. 아는데도 죽을 수 있는 거 아는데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 우선순위가 바뀌었거든요. 내 삶의 이유와 목적과 방향이 바뀌었기 때문에 내 리듬이 깨지지 않습니다. 그 매 순간마다 나의 지금이 그 리듬 속에 있다라는 것이죠. 문제 오면 더 기도합니다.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잠깐 멈추고 하나님 바라봅니다. 그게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 지금 우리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지금 뭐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 걸작품이 되는 거예요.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걸작품이 무엇입니까? 사자굴에 들어가도 죽지 않았다. 이게 걸작품인가요? 그럼 우리도 사자굴 속에 들어갈 건가요? 아니잖아요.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당장에 그 광야를 다시 돌아가라는 게 아니에요. 야, 니들이 모세에게서 본 것이 있지 않냐? 애굽에서 출애굽했지 않냐? 그럼 우리도 애굽에 다시 돌아가서 출애굽을 해야 되나요? 그 얘기가 아니죠. 모세에게서 본 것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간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는 것입니다. 굳이 애굽을 갈 필요가 없어요. 광야를 돌아갈 필요가 없어요. 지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의 기준이고 그게 응답의 기준이에요. 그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은 뭐 기도하고 있냐? 한 문제 해결해 주세요. 내 소원 이루어지세요. 절간 다니는 사람들 다 그 기도하죠. 저 이단 사이비에 빠진 사람들 다 그 기도하고 있죠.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기준이 없으니까. 그 응답의 기준이 뭐가 되면 응답이에요. 그래서 내 문제가 해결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지면 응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응답입니다. 요셉에게서의 응답은 노예에서 해방된 게 아니에요. 노예이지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에 요셉은 형통한 자가 되었더라. 함께 하심을 누리라는 것이죠. 언제? 지금의 시간표에 그 리듬을 찾아야 됩니다. 우리가 새벽에 왜 기도하고 있습니까? 새벽에 기도해야만 응답받습니까? 그럼 우리 교회 다른 성도들은 절대 응답 못 받죠. 그게 기준이 아니, 아니에요. 우리가 리듬 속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번 우리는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리듬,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에 응답을 누리고 있고, 이것이 우리가 후대들에게 전달할 인생 걸작품이라는 것이죠.
아, 저는 죽어도 새벽에 기도 못하겠습니다. 아니다, 새벽에 안 나오면 응답 못 받는다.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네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그 시간을 찾아라 라고 할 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응답의 기준, 기도의 기준을 우리가 바꿔야 됩니다. 왜 그러냐? 누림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것을 하는데, 아, 새벽 기도를 내가 십 년을 했는데 죽을 뻔했다. 와, 진짜 정말 너무 힘들었다. 이거는 누림이 아니죠. 어? 새벽 기도 십 년 동안 했는데 왜 인간에게 행복이 없는가? 그 질문에 대답하지 못한다면 그게 누림이 아니죠. 그럼 왜 새벽에 기도했냐? 내 열심, 내 노력, 내 결단. 그거는 근데 지금 전 세계 새벽, 우리나라 교회 많은 새벽 기도하고 있는 데가 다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마다 막 울부짖습니다. 막 아, 주여 내 문제를 해결해 주옵소서. 막 방언하면서 도대체 왜 내 소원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우리나라 다른 교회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 놓고 기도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언약되도록, 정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도록, 그 증인되도록 우리는 기도할 뿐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게 하옵소서. 그 가운데 내가 증인되게 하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말씀을 나에게 각인하고 정말 이십사 시간 기도에 뿌리 내려서 어떤 문제가 와도 나는 기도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게 우리의 누림이라는 것이죠. 목표는 무엇입니까? 그 말씀에서 나의 말씀이 발견되고, 우리가 기도하는데 나의 기도가 발견되고, 나의 전도, 나의 산업. 왜? 하나님이 증거를 주실 수밖에 없으니까. 교회가 돈이 필요하냐? 너무 돈이 필요합니다. 왜? 전도하고 선교하고 렘넌트 키우기 위해서. 그럼 누군가에게는 하나님이 빛의 경제의 응답을 주셔야 돼요. 그럼 그것을 굳이 다른 사람한테 양보할 필요가 없죠. 하나님, 내가 그 증인 되게 하옵소서. 나의 십일조로 목회자를 돕고 교회를 살리고 렘넌트를 세우게 하옵소서. 이게 그 저 불신자들 기도와 같습니까? 다르죠. 하나님, 내가 떵떵거리면서 살길 원합니다. 이 기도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증거를 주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되죠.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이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응답을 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일곱 가지밖에 없냐? 절대 아니죠. 하지만 반드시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의 달란트를 찾게 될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유일성의 전문성을 갖게 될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농사를 지어도 다릅니다. 백 배 응답을 받는데요. 그게 이삭입니다. 그죠? 네. 유일성의 전문성입니다. 하나님은 재창조의 현장성을, 그래서 하나님은 그 세상을 살리게 하실 거예요. 어떤 세상이죠? 저 지금도 떡을 위해서 사는 세상, 돈만 쫓는 그 세상을 하나님은 렘넌트를 통해서 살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영적 서밋이 되어서 세상 서밋을 살리게 하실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파수꾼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의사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리스도 삼중직 영적 대사로 렘넌트를 세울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완전히 수지 맞는 장사죠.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했을 뿐인데 하나님은 이 응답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얘기해서 우리는 모세와 같이 언약 붙잡고 기도했을 뿐인데 가나안 땅 정복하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응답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은 무엇이냐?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라. 딱 한 가지만 하면 된다고 하셨어요. 이 말씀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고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뭘 지켜 행해야 되죠? 뭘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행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럼 나도 하나님과 함께 하면 돼요. 어떻게? 하나님 말씀 붙잡으면 됩니다. 그 증인과 그 인생 걸작품을 남기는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지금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고 렘넌트들에게 인생 걸작품을 남기는 증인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